지난 6월 16일 우리 히어로즈와의 시즌 10차전. 등판 간격을 하루 건너뛰고 출장한 김광현은 이날 뜻밖에도 1회부터 연속 안타를 맞았다. 순식간에 3실점. 이쯤 되면 천하의 김광현이라도 다소 흔들릴 법한데, 그러나 이후 김광현은 7회까지 단 2개의 안타만을 허용하는 멋진 피칭을 선보였다. 비록 타선의 지원을 받지 못해 올 시즌 첫 패배를 기록했지만 그의 트레이드 마크인 힘찬 발차기를 선보이며 타자들을 압도했다.
선발 투수가 최고로 많이 주는 점수가 3점이라고 생각, 딱 적당한 점수가. 그래서 3점으로 딱 막자라는 생각, 0대 0이라고 생각하고, 거기가 또 목동구장이 홈런이 많이 나오는 구장이잖아요. 홈런 한 방 맞으면은 1점이잖아요. 너무 떨리는 거야, 던질 때마다. 그래도 바란스도 잡히고 그래서 자신감 있게 들어와서 한 것 같아요.
WBC 부진이라는 악재는 김광현을 슬럼프가 아닌 오히려 자신을 담금질하여 한층 단단한 에이스로 거듭나는 계기가 되었던 것이다.
김광현が投げるときは必ずもう計算して勝ちの計算をできるピッチャー。まあ、先発の柱でならないといけないですね。今の状態でいけば、十分そういう回転の軸で柱になって計算できるピッチャーになれるんじゃないかな。
지난 7월 3일 김광현이 선발 출장한 사직구장에선 보기 드문 해프닝이 있었다. 3회 말 롯데의 공격. 김민성과 장성우의 연속 안타로 무사 1, 2루를 만든 롯데는 다음 타자인 전준우의 내야 안타로 선취 득점에 성공했다. 무사에 여전히 주자는 1, 2루로 롯데의 찬스는 이어졌고 김광현을 다독이기 위해 가토 코치가 마운드에 올랐다. 다음 타자인 박기혁은 보내기 번트를 시도했고 포수의 노바운드 처리로 인정이 되면서 3아웃, 공수 교대가 이루어지는 듯했다. 그런데 로이스터 감독이 이의를 제기했다. 노바운드가 아니라 원바운드라는 것이었는데 결국 사심은 판정을 재번복했고 10분여 만에 경기는 재개되었다.
2사 1-3루 타석에선 이대호에게 초구 볼이 들어왔을 때 갑자기 김성근 감독이 마운드에 올랐다. 김광현에게 조언을 해주기 위한 것이었는데 문제는 앞서 가토 코치가 한번 마운드에 올랐다는 사실을 깜빡 잊은 것. 결국 규칙에 따라 김광현은 마운드를 내려와야 했다. 단 38개의 공만을 던진 채.
원래 한 이닝에 두 번 올라오면 교체해야 돼요. 그게 룰이기 때문에 바로 바꾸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고 더 던진다고 말할 그게 없었죠. 네.
다행히 경기는 SK의 승리로 끝났지만 다승왕을 향해 질주하던 김광현의 소중한 1승은 날아가 버리고 말았다. 다음 날 SK 선발 투수는 송은범. 김광현과 함께 원투펀치를 이루며 나란히 다승 부문 선두를 달리고 있는 만큼 만약 오늘 승리 투수가 된다면 송은범은 단독 1위로 올라설 수 있다. 그런데 어쩐 일인지 오늘은 송은범도 운이 따라주지 않았다. 2회 만에 찾아온 만루 상황. 다행히 잘 막아내며 무사히 불을 껐지만 롯데의 선발 투수인 송승준이 워낙 완벽 피칭을 한 탓에 SK 타선이 침묵했고 결국 송은범 역시 시즌 첫 패를 기록하고 말았다. 시즌 초반 무조건 김광현만 따라가겠다고 한 송은범의 말이 씨가 되어버린 것이다.
광희 같은 경우는 지금 뭐 10승도 했겠지만은 던지는 거 봐서도 20승은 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워낙 좋은 뿔을 갖고 있고 성격도 들어가는 성격이 또 공들 때 팍팍 들어가는 성격이 있어서 그것도 저 은범이도 마찬가지. 은범이 같은 경우도 입성할 것 같아요. 은범이랑 광현이는 은범이 같은 경우는 자기가 이제 마운드에서 운영을 할 줄 알기 때문에 은범이나 광현이 같은 경우 입성을 할 것 같아요. 진짜 왠지 할 것 같아요.
본의 아니게 라이벌로 떠오르고 있는 김광현과 송은범. 그런데 여기에서 김광현은 좀 억울하다고 한다. 자신이 잘하면 당연한 거고 송은범이 잘하면 박수 쳐주는 감독님과 주위의 반응 때문이다.
감독님한테 저한테 말을 안 하네요 요즘.
말 안 해도 어려는
감독님이 은범이 형 완투했을 때 안아주고 나는 완투하면 아무 말도 안 하고.
너는 당연히 그래야지. 채찍이야 채찍.
이제 말 안 해도 더 잘해야지, 더 잘하라고 하는 건지 아니면 당연하다는 듯이 받아들이는 건지.
올 시즌 김성근 감독은 내내 김광현에게 엄격했다. 그러나 야구의 신과 최고의 에이스의 만남은 처음부터 특별한 인연이었다.
제주에서 처음에 캠프 갔을 때 볼 때 제일 앞에 앉아가지고 낙서하던 놈이 이거 아니야. 옆에 보고 난리야. 나 강의하는 옆에 보고 찬나하고 막 그러더라고.
아니에요. 아, 근데 처음 대면했을 때 나는 무엇인가, 뭐 나의 올해 목표는 무엇인가, 뭐 그런 것들을 막 쓰라고 했는데 처음 들어가가지고 뭘 쓸 줄 알아요. 내가 뭐 작년에 어땠는데 올해는 뭐 어떨 것인가 그런 걸 쓰라는 거예요. 근데 저는 처음 들어와가지고 작년에 뭐 어떻게 했는데 뭐 고등학교에 있었는데 올해 변할 점 뭔가 그런 걸 쓰라는데 저는 어떻게 해요. 그냥 가만히 앉아 있었어요. 사실 그냥 뭐.
데뷔 첫해 부진의 늪에 빠졌던 김광현은 한국 최고의 투수 조련사를 만나 비상을 시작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제가 앞으로 야구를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지금 이렇게 잘하고 있는 건 아마도 김성근 감독님 때문이라고 생각하고요. 뭐 신인 때 안 좋았던 모습을 감독님을 안 만났다면 계속 그렇게 마음을 다잡지 못하고 계속 그렇게 갈 수 있었지 않나 생각하고, 그리고 이번에도 올 시즌에서도 그 시즌 초반에 계속 안 좋았기 때문에 좀 감독님이 도움이 필요했었는데 마침 또 시즌 초반에 감독님께서 또 많은 얘기도 해주시고 또 선발 첫 게임을 또 제가 자신 있는 팀한테 붙여줌으로써 좀 자신감도 많이 찾은 것 같아요.
지난달 16일 올 시즌 첫 패배의 쓴맛을 본 김광현은 아껴둔 김성근 감독의 선물을 꺼냈다.
감독님이 준 거예요? 아니요, 몰라요. 그냥 땀이 많이 났어요.
그 감독님이 주신 거라고?
네, 감독님이 주신 거예요.
언제?
시즌 초반에 저희가 감독님 이제 은퇴하시면 여기다 사인 받아갖고 집에다가 갖다 놓으려고. 땀 많이 나요. 근데 냄새는 안 나.
이거 끼고 이제 10승. 그전에 다른 거 쓰다가
히어로즈하고 한번 지고 바꿨잖아요.
그 감독님 주신 거 뭐라고 얘기는 안 했어요?
그냥 쓰라. 쓰라. 그러던데.
감독님께 선물 받은 글러브를 끼고 나선 경기에서 보란듯이 2승을 올리며 그 사랑에 보답한 김광현. 김광현의 승부욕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는 김성근 감독은 이렇듯 호된 꾸지람과 은근한 사랑을 적절히 밀고 당기며 에이스 김광현을 더욱 강하게 키우고 있다.
저는 어떤 누구한테 지는 걸 싫어하기 때문에 무조건 뭐 게임을 하던 간에 심지어 그냥 뭐 달리기 시합을 하던 간에 저는 무조건 이기려고 했어요.
타임하고 올라가요. 그래서 이야기를 해요. 제가 그냥 쉬러 왔다 하면서 그래서 그만 던지자. 아닙니다. 제가 하겠습니다. 괜찮다고. 근데 자기가 그런 얘기를 해요. 그럼 공을 안 주려고 해요. 욕심이 있어요. <laughs> 승부욕 무지 강할 거야. 예.
그런 건지 모르 오빠 원래 어렸을 때부터 그랬던 것 같아.
어려서부터 지고는 못 살았다는 김광현. 환한 미소 속에 감춰진 강한 승부욕은 오늘의 김광현을 있게 한 원동력이다.
야구도 안 되면 진짜 그 사람을 이기려고 진짜 열심히 노력하고 그랬기 때문에 승부욕이 워낙 강해서 <clears throat> 무조건 사람들을 이기려고 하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또 이기면은 또 뿌듯함도 있고 재밌기도 하고 그래서 여기까지 온 것 같아요.
다행히 올 시즌 김광현의 이런 승부욕을 자극하는 동료들이 많다. 나란히 다승 1위를 달리는 송은범을 비롯해 올 시즌 SK의 새로운 에이스로 떠오른 전병두와 고효준, 여기에 최근 새롭게 가세한 글러버까지. 기분 좋은 이들 라이벌들이 선전하는 한 지고는 못 사는 김광현에게 좀처럼 부진이란 찾아오지 않을 것 같다. 지난 6월 25일 광주구장, 한국 프로야구계의 보기 드문 진풍경이 연출됐다. 투수 김광현이 마운드가 아닌 타석에 들어선 것이다. 심지어 방망이를 휘두르기까지?
아, 완전 무서웠어. 맞을까 봐.
청소년 대표 3번 타자 출신인.
그러니까 공만 잘 던진 게 아니라 또 방망이도 잘 쳤거든요. 예, 통산 졸업하면서 통산 5할 치고 나갔어요.
초구에 커브 던졌는데 직구인 줄 알고 쳤어. 번트도 했어요. 아, 치고?
웃지 못할 상황이었지만 김광현의 얼굴에선 그날의 상황을 살짝 즐긴 듯한 모습이 보인다. 그날 이후 SK 투수들은 만약을 대비해 타격 연습을 한다는 믿거나 말거나 한 얘기가 전해져 오는데, 그렇지만 김광현은 뭐니뭐니 해도 타자보다는 투수하길 100번 잘했다고 한다.
잘하면 최고의 직업인데 투수가 5일 솔직히 5일 던지고 5일 중에 하루 던지고 일주일에 남들은 5일 운동하는데 5일 5일을 일하는데 투수들은 그 선발 투수는 5일에 한 번밖에 일을 안 하잖아요. 그리고 연봉도 제일 많이 받고 잘하면 최고의, 잘하면 얘기죠.
직업 하나는 기가 막히게 잘 골랐다는 김광현. 과연 그의 말대로 선발 투수는 5일에 한 번 던지는 걸로 끝일까? 천만의 말씀이다. 나흘의 휴식은 꿈같은 얘기. 선발로 등판한 다음 날도 어김없이 운동장으로 출근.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전날 경직됐던 몸을 풀어주며 훈련을 시작한다.
구해 보니까 상어는 이쪽으로 빠졌는데 볼이 일로 가더라고. 깡!
힘이 떨어졌어.
그러니까
많이 약해.
스태미나를 더 길러야 되는 게 마지막까지 9이닝까지 볼이 던질 수 있도록.
어저께는 진짜 너무 1회부터 129.
몇 개 던졌어? 많이 던졌네.
나
스트레칭이 끝나면 가벼운 캐치볼로 어깨의 이상 유무를 체크한다. 그런 다음 다른 투수들과 함께 수비와 반응 연습에 들어간다. 모든 훈련이 끝나면 마사지를 받으며 몸 이곳저곳을 꼼꼼히 풀어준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더그아웃에서 동료들의 경기를 지켜봐야 한다. 이렇듯 고된 프로 선수 생활 속에서도 지치지 않는 김광현만의 비결이 있으니 바로 신세대 특유의 밝은 성격으로 매 게임 전쟁이 치러지는 그라운드를 전쟁터가 아닌 놀이터로 바꾸는 것이다.
병두 형이 사실 결벽증이 있어요. 결벽증이 있어서 신발끈을 항상 밸런스를 이렇게 딱딱 맞춰야 되거든요. 여기가 이 정도면 여기도 이 정도 딱 이렇게 맞춰야 되는데 제가 한번 형 그러면은 제가 한번 묶어서 아무렇게나 묶어서 이번 끝날 때까지 있으면은 안 놀린다고, 결벽증이랑 안 놀린다고. 그러니까 제가 아무렇게나 묶어놓고 끝날 때까지 그러고 계속 있었어요. 우와. 변태. 변태.
힘든 시즌을 즐기며 얼굴에서 미소를 잃지 않는 것. 이것이 바로 대한민국 에이스 김광현의 파워인 것이다.
제가 뭐 만약 기분 좋진 않잖아요, 항상. 근데 안 좋을 때는 그렇게 노력하고 좋을 때는 그게 자연스럽게 나오기도 하고 기분이 좋아야 또 내 실력이 발휘가 되기 때문에 네, 그런 것 같아요. 감독님도 이제 포기한 것 같네요. 웃으면서 공 던지는 거 던지지 말라고 초반에 그랬거든요. 근데 <laughs> 이제 아무 말씀 안 하시니까 웃어도 된다는 걸로 인정하겠습니다.
그러나 같은 선상에서 출발한 동료들이 보기엔 부러울 곳이 없는 김광현이지만 그에게도 고민은 있다. 바로 프로 데뷔 후부터 그를 따라다니는 안티팬들.
팬들이 뭐라는지 알아요? 저는 욕을 먹어야 잘한대요. 욕하라 그랬어, 잘하게.
올스타도 해봐야지.
그래도 저를 응원하는 팬보다 나를 욕하는 사람이 팬이 더 많을걸?
뛰어난 성적도 좋지만 무엇보다 팬들에게 사랑받고 싶은 22살 신세대. 에이스라는 막중한 책임을 특유의 즐거움으로 승화시키며 시즌 초의 부진을 멋지게 극복한 김광현. 올 시즌이 끝나는 날 우리는 대한민국 에이스의 멋진 미소를 다시 한번 볼 수 있기를 기대한다.
솔직히 지금 뭐 길 가는 사람 물어보고 김광현이 누구냐 하면 아는 사람 있을까요? 몇 명 있기야 있겠죠, 야구 팬들. 근데 지금 뭐 박찬호 하면은 다 알잖아요. 박찬호, 뭐 이승엽 하면 요미우리 4번 타자, 뭐 왼손잡이 타자, 뭐 이렇게 다 알잖아요. 그런 쉽게 말하면 국민적인 투수가 되고 싶다.